그러면 그 종교가 생기가 그 신 이름을 만들어 가지고 안 모시긴 거는 그전에는 그 신이 없었나? 아니잖아. 빛이 있으라 그랬다며. 그럼 빛이 있으란 말이 왜 나왔겠어? 캄캄하니까 나왔겠지. 그지? 그럼 뭐 빛 이전에 암흑물질, 암흑에너지가 있단 말이야. 이거는 하나님이 만들었다고 안 해. 그럼 그거는 하나님 이전에 뭐가 만들었나? <laughs> 웃기지? 모순이 되는 거야. 빛이 있으라면 어둠이 먼저 있었기 때문에 빛이 필요해서 있으라고 한 거야. 그러면 이 어둠에 대해서는 왜 아무 말도 안 해? 그러니까 뭔가 뿌리가 빠져버린 거야. 그래서 그거 믿어봐야 뿌리로 못 돌아가. 껍데기만 맨날 맴돌지. 그래서 이 우주의 이 모든 생명을 탄생시키는 수기를 관장하니까 생명의 신이다. 용왕신이. 생명의 주존이 되는 신이야. 그래서 이제 이 암흑에너지, 암흑물질이 이제 H2O, 물로 돼 가지고 이 물을 중심으로 이제 우리가 용왕신과 이어지는 거거든. 그래서 생명이 이 물, 수기를 통해서 용왕신과 이어진다. 그래서 용도 물에서 탄생하잖아. 그래서 물에서 탄생하는 왕이 용왕이다. 이제 용을 존칭해가 용왕이라고 그러지. 그래서 세구주 생명거는 수기를 관장하니 중한 병도 내 목숨을 일찍 뺏지 못하며. 봐, 중한 병이 걸려서 뭐 목화토금수 이 오행 중에 뭐 어디 고장난 거 아니나? 근데 이 생명의 근원이 화, 목, 토, 금이 어디서 생겨나서? 수에서 생겨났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그 오행이 모여가지고 목기가 모여가 간을 만들고 화기가 모여가 심장을 만들고 이렇게 토가 모여가 위 비장을 만들고 이렇게 생명체가 형성이 되는데 이 바탕에 근원이 수기란 말이야. 그럼 이 수기를 관장하니까 용왕님이 도와주면은 이 고장난 부위가 수기가 제대로 움직여 가지고 다시 원상복구시킨다. 그래서 만병의 근원은 뭐다? 피가 흐려지는 거다. 피가 수기 아니나?
그 수기가, 그러면 물이 오염되면 생명체가 전부 병들고 죽는다. 그리고 이 공간 중에 수기가 또 꽉 차 있잖아. 이 공간에 오염 물질을, 미세먼지를 오염 물질을 잔뜩 만들면 수기가 혼탁해져 가지고 또 역시 생명을 해치게 된다. 그래서 이게 생명의 근원이 물이고 수기이기 때문에 이 물은 어떤 노력을 해서라도 깨끗하게 유지하면은 우리가 중병으로 죽는 사람이 훨씬 줄어들게 된다. 근원이 물이고 수기이기 때문에. 이렇게 됩니다. 중한 병에 걸려서도 안 죽는다. 계속 산다. 희한하게 살아. 안 말기 됐는데도 계속 살아. <laughs> 진짜로. 우리 신도 중에 그런 분 있잖아. 의사가 3개월입니다 그랬는데 지금 5, 6년 계속 살고 있어. 일하면서. <laughs> 자, 그 다음에 악한 살기 번뇌 망상 신류로 씻어주사 생기 점점 생겨나고 마음 새로 비상하네. 악한 살기 번뇌 망상을 신류로 씻어준다. 이 신류라면은 신의 기운을 품은 어떤 흐름 같은 거지. 그러면은 생기가 그걸 흡수하게 되면은 생기가 점점 생겨나고, 마음이라는 것이 영혼과 몸과 이 내 두뇌 상태와 이런 거가 종합돼가 마음이라는 현상으로 나타나는데, 내게 고통을 주는 살기를 씻고 번뇌망상을 씻으면은 마음이 깨끗해지면서 이 마음의 힘이 점점 생겨난다. 마음이 새롭게 하늘로 날아오른다. 예, 이걸 쓰는 거예요. 신을 대함에 있어서 내가 가진 살기, 나 자신을 스스로 고통 속으로 빠뜨리고 괴롭게 만드는 이 살기를 없애는데 신의 도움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 그래서 신류로 씻어주십니다. 자, 고귀한 모습 없고 영예로운 지위 얻어 천인 존경 이끌며 세상을 밝히는 나는 용왕님의 믿음 얻어 그 뜻을 이룬다네. 고귀한 모습, 영예로운 지위, 인간 세상에서, 그리고 인간 세상과 하늘의 존경을 탁 이 몸으로 이끌면서 세상을 밝히는 사람, 이런 사람 배후에 있는 가장 이런 사람 백에 있는 신이 용왕신이 많아. 대표적인 예가 현대 정 회장님 아니야? 동해 용왕신의 도움으로 맨손에서 최고 재벌로 이뤘지.
이렇게 인간 세상에 용이 되게 해준단 말이요. 그래서 큰 뜻을 품고 있는 사람은 용왕님을 신으로 용왕신을 이렇게 모셔가지고 늘 기도하면서 그 도움을 받으면은 신비로운 인생 속에 최고의 명예와 지위와 존경이 깃든다. 개천에서 용 안 납니다. 개천에서 용 안 나지 이제. 왜? 용왕님 버렸잖아. 우리 부모님 세대만 하더라도 용왕신에 대한 기도는 칠성신, 산신에 대한 기도와 더불어 기본이었잖아. 그 용왕신 버렸으니까 개천에서 용 나게서 스스로 버렸는데 당연한 거야. 용왕님이 딱 붙어봐라. 개천에서 뭐 얼마나 큰 용들이 나는데 그 개천에서 용을 버려버렸대. 개천에서 나는 용은 버린다 사람이. 용왕신에게 기도 안 하는데 어떻게 개천에서 용이 나겠어? 신이 없는데. 그리고 개천을 또 까맣게 오염시켰잖아. 그 오염된 물에서 무슨 용이 나? 부모 마음이 딱 맑고 깨끗한데 용왕님이 깃들어 가지고 예, 자식을 용으로 만들어주. 그 용왕신을 버려놓고 개천에 용 안 난대. 용왕신 찾아봐라. 개천에서 왜 용 안 나는가? 개천물 좀 맑히 가지고 용왕신 찾아봐라. 당연히 용이 나지. 자, 미약한 내 능력에 공덕 크게 보태시어 금빛 열매 이루어져 모든 이가 단맛 얻어. 미약한 내 능력에 용왕님의 공덕을 크게 보태주시거든 실제로. 그러면 내 인생에서 금빛 열매가 이루어진다. 황금 과실이 생긴다. 그래서 뭐다? 그 다음 중요한 거야. 모든 이가 단맛을 얻게 된다. 이 모든 이가 단맛을 얻게 하기 위해서 나를 통해서 그렇게 이루어주는 거지. 내가 혼자 다 누리라고 이루어주는 거 아닙니다. 그런 신은 없습니다. 그래서 크게 이룬 다음에 나와 내 가족만 누리면 신이 떠나버립니다. 그러면 그게 서서히 무너져요. 그리고 밑에 뭐 같은 애들이 태어나가지고 더 말아먹고. 신의 도움을 받은 사람은 그게 나와 내 가족만 누리라고 하는 게 아니라는 걸 알아야 돼요. 모든 이가 내가 신과 더불어 신의 도움으로 이룬 것에 단맛을 얻게 해줘야 됩니다. 그 대표로 나를 도와주는 것이지. 이걸 그만 깜빡하는 경우가 많아. 그래서 재벌들이 우르르 무너지는 게야, 시간 지나면. 우리나라 그게 특히 심하지. 이 금빛 열매, 신, 용왕신이 이루어주는 이 내 인생의 금빛 열매는 내 혼자 단맛을 다 맛봐라고 이루어주는 게 절대 아니라는 거. 그러면 그 고 정주영 회장님이 왜 용왕신이 도와줬냐? 돈에 대한 자기 집착이나 그런 게 없어서 오로지 나라를 위해 그리고 굶주린 백성들이 먹고 살도록 해주겠다는 그 일념으로 했기 때문에 그 마음의 용왕님이 상응해 준 거예요. 이 초기 창업자 재벌들은 그래. 사업 보국, 그리고 많은 사람들 밥 먹게 해주겠다. 여기에 내가 평생을 바치겠다. 이 공익 정신 때문에 용왕님이 상응해가 그래 이루어준 거거든. 그 창업주 재벌들은 달라. 우리에게 그룹들 보면은. 그래서 여러분이 금빛 열매를 얻고 싶거든 뭐다? 소명의식을 가지고 모든 이와 같이 단맛을 누리는 그런 공종, 공영, 자비심, 그러니까 무소유 이런 마음을 가지고 이렇게 해야 된다. 내가 뭘 크게 이루겠다고 하면, 그러면 이 용왕님이 도와주신대. 용왕님이 도와주신 근거는 무념이라고 했죠. 무념이라는 거는 아상에 따른 집착, 욕심이 없는 거야. 그래야 무념이 되지. 그래서 왜 그 사람을 용으로 만들어 주느냐? 모든 밑에 힘든 사람들이 덕을 보라고. 그걸 아셔야 돼. 그래서 여기 적은 게 사실입니다. 모든 이가 단맛 얻어. 이렇게 내가 해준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내 거라는 게 없다 하는 이 의식은 신의 도움을 받는 근본 의식이 돼. 그러면 내 거라는 게 있다 이러면 신이 도와주기도 해. 그러면 뭐냐? 그거는 딱 자기가 좀 괜찮을 정도만 도와주고 끝내버려. 내가 버는 모든 게 내 거다 이래버리면 그 가족들 먹고 살 만큼만 해주면 됐지. 더 계속 사줄 이유가 없잖아. 그래서 그것이 끝나. 그래서 보니까 새옹지마 전화위복 크고 작은 신비 기적 알고 보니 용왕 조화 그 속에 숨어있네. 용왕님에게 늘 기도하는 사람은 그래서 뭐 할 필요 없다. 뭐 안 됐더라도 낙담하거나 내 인생 막혔네 뭐 이런 생각할 필요가 없다. 조화무궁, 신통무애, 비장법보 다 완비하고 계신 신이니까 뭐 내 인생길을 어디든지 열어줄 수가 있다. 그런데 왜 그 도움을 못 받냐? 자기가 스스로 막아버리잖아. 내 인생 끝났네. 아이고 안 되네 이러면서. 자기가 자기를 막아버리면 이 우주에 어떤 신도 도와주는 신이 없다. 그리고 마만 온다. 그래, 그럼 내가 도와줄 테니 내 밑에 들어와 이러면서 이제 마의 이제 하수인이 돼가 잘못하면 악심이 발동되고 분노가 발동되면서 그런 사람들이 많아. 그래서 용왕 조화가 항상 내 몸속에 같이 있다는 걸 잊지 마시라. 내 몸 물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뭐 새옹지마 전화위복 크고 작은 신비기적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다. 그럼 뭐에 따라 일어나느냐? 내가 용왕님과 한 몸으로 같이 있지만은 내 마음 따라 일어난다.
이런 기적들이 내 마음 따라 일어나는 거요. 그래서 내 거란 건 없는데 더 나아가면 이런 개체로서의 나라는 그 존재도 없는데 뭐 인생 막혔네, 끝났네, 뭐 안 되네 이런 생각하는 것 자체가 망상이거든. 번뇌망상. 그러면 신의 도움을 스스로 자기가 쳐내버리는 거야. 그래서 신에 대해서 항상 바른 믿음과 마음을 열고 있고 그러면은 조화가, 용왕의 조화가 언제든지 내 몸속에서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오.